안녕하세요, Scarlett입니다. 지난 삼 주간 헤라의 셀 에센스를 써보고 이렇게 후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계절이 바뀌면서 민감해졌던 제 피부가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데 많은 일조를 했던 아이거든요. 혹시 저처럼 거칠어진 피부나 뜨는 화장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이 에센스는 하루에 오 밀리리터씩 총 서른 번, 한 달을 사용할 수 있도록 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는데요. 아침에 이 점 오 밀리리터, 저녁에 이 점 오 밀리리터씩 매일매일 잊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눈금이 새겨져 있어요. 아침에는 가벼운 세안 후에 용량만큼 손바닥에 덜어서 얼굴에 잘 두드려서 흡수시켜줬어요. 세안 후에 토너 대신 사용하거나 원래 쓰던 토너로 얼굴을 닦아낸 다음 사용할 때도 있었어요. 그날 기분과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조절해가면서 썼어요. 사용 직후의 느낌은 뭔가 피부가 좀 부드럽고 편안해지는 느낌? 무겁거나 끈적이는 게 없어서 전 좋았고요. 바로 피부가 좀 유연해지는 걸 느꼈어요. 향은 굉장히 가볍고요. 제형도 무겁거나 콧물 제형이 아니라 좀 물 같은 토너에 가까운 제형이라서 저는 좀 끈적이는 걸 싫어하는지라 더 손이 잘 갔던 것 같아요. 저녁에는 메이크업 클렌징을 하고 세안을 해준 다음 전용 화장솜에 용량만큼의 에센스를 적셔서 처음엔 메쉬면으로 남은 메이크업 잔여물과 각질 정리를 해줬고요. 반대쪽에 부드러운 물결면을 사용해서 천천히 흡수해준다고 생각하면서 얼굴 위를 케어해줘요. 성분들이 화장솜을 통해서 피부에 천천히 흡수되도록요. 이렇게 꾸준히 쓰다 보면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피부를 촉촉하고 환하게 만들어주는 피부 나비 효과를 불러온다고 해요. 저는 다양한 스킨케어를 이 주 단위로 바꿔가면서 사용하거나 좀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도 며칠 단위로 띄엄띄엄 사용하는 편인데 이렇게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일단 얘가 눈금이 있다 보니까 좀 매일매일 사용해야겠다는 의지가 생겼었고, 그리고 이렇게 사용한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거칠어졌던 피부가 좀 보들보들해지기 시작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이 주차에서 삼 주차로 넘어갈 때쯤에는 거의 습관이 돼서 세안하고 난 다음에 그냥 화장솜통에 손이 가더라고요. 봄철에는 베이스가 또 잘 뜨잖아요. 화장을 잘 먹었으면 하는 날에 용량을 살짝 무시하고 에센스를 두세 번에 나눠서 피부에 레이어링하듯 흡수시켜주세요. 그러고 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면 좀 더 찰떡같이 먹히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자주 하면 금방 에센스가 동나버리니까 이건 정말 특별한 날에만 해주세요.
제가 잠을 좀 늦게 자기도 하고 실제 수면 시간이 짧고 들쑥날쑥해서 피부가 좀 쉴 수 없는 생활 패턴을 가졌어요. 그래서 아침에 좀 칙칙하고 푸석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에센스를 사용하는 동안에 비슷하게 생활할 수밖에 없었는데도 그나마 피부가 좀 정리되고 가지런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에센스 쓰기 시작할 때 한 병을 언제 다 쓰나 했었는데 벌써 다 비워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상태가 좋아져가는 피부를 보는 재미가 있었던 사용 기간이었어요. 뭐든지 이십일 일 정도를 꾸준히 매일매일 하면 그게 습관이 된대요. 피부가 건강해지는 방법도 자기가 아침이고 저녁이고 잘 쓸 수 있는 제품을 하나 골라서 걔를 매일매일 써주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점점 좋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여러분도 봄철 피부를 잘 사수해서 올해는 좀 덜 늙어 봅시다. 그럼 안녕!